187,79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나노입니다. 나노, 은, 는 동사는 1999년 4월 12일에 설립되어 촉매 제품 제조 판매를 주요 활동으로 영위하고 있음. 환경산업의 분야 중에서 대기 중의 오염물질인 질소산화물, NOx, nitrogen oxides, 을 촉매를 이용해 제거하는 질소산화물 제거, the NOx, 산업에 속해 있음. 동사는 국내 탈질 촉매 공급 1위의 지위를 바탕으로 선진 및 후진 해외 시장에 수출하는 노력을 계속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독자적인 SCR 촉매 기술을 개발, 보유하고 있으며 SCR 촉매 시장에서 원재료 생산부터 촉매 제조까지 value chain을 구축하여 사업을 영위하고 있음. 대시 2016년 1월 플레이트 SCR 탈질 촉매 NEF 인증을 획득, SCR 촉매 제품 NEF 인증을 획득한 국내 유일 기업으로 각국 질소산화물 규제가 강화되는 가운데 입지 향상 중. 대시 종속기업으로는 네노차이너 CO Ltd와 네노케미켈 CO Ltd의 중국 법인이 있으며 기술용역 지원사업 나노에너지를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중국 시장의 촉매 수요 감소에도 각국의 친환경 정책 강화로 SCR 탈질 촉매 및 설비 수주 물량이 증가하였으며 촉매 판가가 상승한 바 전년 대비 매출 성장 대시 매출 증가에도 원재료 가격 상승으로 원가 부담이 확대된 바 전년 대비 영업이익 적자 전환하였으나 금융수지 개선 등으로 순손실 규모는 축소되었음. 대시 자동차 슬래시 전기차 산업의 성장세로 SCR 촉매 수주 증가가 기대되며 독일 기업과 공급계약 체결. 친환경 정책으로 LNG 발전용 NL 촉매, SCR 촉매 수요 증가가 기대되는 바 매출 성장 전망. 2023년 6월 28일 기준 장마감 나노의 시가총액은 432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나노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1429위입니다. 나노의 상장 주식수는 3051만 8843주입니다. 나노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나노의 PER은 N/A 배이고 추정 PER은 N/A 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29.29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마이너스 2.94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마이너스 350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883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1.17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마이너스 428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1.71배, 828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17억 원, 9억 원, 마이너스 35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104억 원, 마이너스 153억 원, 마이너스 123억 원입니다. 나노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183번지 00%이고 유보율은 61.72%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564.19이며 전일 대비해서 17.20-0.67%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866.97이며 전일 대비해서 7.17-0.82%